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님들, 오늘도 인사 올립니다. 지미오 인사 올리겠습니다. 전일은 장이 정말 엉망이었잖아요. 사이드카까지 발생을 하고, 오늘은 지수도 좋습니다. 개인만 매도를 하고 있고요. 어제랑 완전 반대죠. 외국인 기관 모두 매수세로 이어가고 있어서 네, 지수가 현재 상승 중입니다. 오늘 우리 한화오션도 네, 잘 올라가 있는 상태고 몸통을 계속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상은 몸통이 점점 커져서 장대 양봉을 점점 점점 장중에 계속 몸집을 키워갈 것이라 예상이 되고요. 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예, 조금 더 추이를 봐야겠지만 최소 전일보다 좀 올라줘야 되는데 오전에 거래량은 조금 적은 듯이 보여서 일단 전일의 고가 있죠. 이 고가 오늘 돌파해야 된다. 그래야지 다시 이 한화오션이 좀 내려왔었잖아요. 이거 다시 추세를 바꿀 수 있다. 물론 전체적인 이 상승 추세는 변동이 없지만 단기적으로도 네, 상승 추세를 이어가려면은 이 거래량이 조금 올라와 줘야 된다. 그래서 이 수급적인 부분 자세히 살펴보실 거고요. 이 알에스아이 예, 매우 끄떡없습니다. 지금 많이 많이 올라갈 구간이 마련이 되어 있다는 거. 단지 외국인 기관이 조금씩 흘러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을 점점 줄이는 것처럼 예상이 되는데 이 부분 또한 수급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여기 보시면 구독 옆에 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써 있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 영상 속에 숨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화오션 같은 경우 시작은 십삼만 육천 원이었지만 고가 십사만 원, 지금 바로 이 순간입니다. 제가 오늘 계속 몸통을 키워서 점점 몸통이 커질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현재 지금이 고가인 상태이고 저가는 십삼만 삼천육백 원까지, 그래서 꼬리가 달렸죠. 그래서 오늘 이 십사만 원 이상 올라가면서 전일 고가 돌파해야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네, 이유가 있다. 우리는 이유를 짚고 가야 되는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캐나다 잠수함 책임자분이 거제 조선소에 방문하신다라는 내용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장영실함, 이 장영실함 어제 영상에 제가 제목에도 넣어 놓았습니다. 장영실함을 타실 것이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이 내용이 다시 나왔고요. 그래서 경제적 가치 최우선, 여기 보면 양국 경제협력 중시해, 헤드라인 보셔도 네, 다 파악이 되시죠? 그래서 지이지 사업을 강조했다. 다음 내용 살펴보시면요. 예, 오늘 한화오션 좋은 내용이 많더라고요. 네, 이것도 오늘 오전에 열 시경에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한화오션, 한화오션 공모채를 발행했다.
이건 등급 상향에 대한 자신감으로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인데요. 조달을 하려는 건데 이거를 전액 채무 상환에 사용될 예정이다. 그러면 부채가 줄겠죠. 그럼 부채가 줄어드는 거는 주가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공모채 발행하는 이유가 신용등급이 에이 마이너스로 상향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회사채를 자신감 있게 내놓은 거죠. 그리고 사용처도 재무상 사용이 되니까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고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한화오션이 주가도 계속 상승을 했지만 회사의 이 신용 등급도 계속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비비비 플러스였던 상태에서 지금 일단 A 올라왔고, 예, A 마이너스 정도만 돼도 회사채 좀 안정적이다 평가를 하거든요. 다음 내용 살펴보시면은 부산대 한화오션이랑 진동제어 정밀제조 기술 협력을 본격화했다. 그래서 엘엔지 운반선 중에서도 규모 이상의 이제 거대 운반선에 대한 진동제어 정밀제조 기술 협력을 본격화한다는 거고요. 이 또한 네, 오늘 오전에 열 시 반경에 나온 뉴스입니다. 그래서 기술도 계속 올라가고 아까 회사 가치도 회사채도 올라가고 네, 이 모든 게 다 이제 주가로 귀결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보란 듯이 올라가고 있는데 월요일부터 제가 계속 중요합니다 말씀을 드렸는데 월요일 날은 이평선 돌파에 조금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해할 만한 게 네, 지수가 사이드카 발생하다 보니까 네, 월요일 날 실패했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화요일인 오늘 다시 시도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모두 모두 모여서 이 반상회 하고 있는데 이 가격이 먼저 제일 먼저 눈에 띄는 하늘색이 십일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서부터 좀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십일선 돌파 오늘 당연히 해내고 그 다음에 연두색이 십일선입니다. 십일선까지 십일선 돌파하면 거의 십일선 같이 돌파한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분홍색 선은 조금 잘 안 보이시지만 아마도 요렇게 조금 이어갈 것으로 돼서 네, 최종적으로 오일선까지 오늘 돌파가 된다면 매우 매우 좋지만 제 예상으로는 일단 이십일선 깨고 십일선 깨고 이렇게 도장 깨기 하듯이 네, 십일선까지는 일단 돌파해서 수요일 날 십일선을 지지로 해서 다시 이 오일도 깨러 가야죠. 그래서 오일선을 깨러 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되는데요. 제 영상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 모두 모두 잘 올라가고 있고 부채 비율 정말 얼마 되지도 않는데 좀 전 기사에서 회사채 발행을 해서 부채 모두 상환하는 데 사용한다 라고 내용 보셨고요. 그리고 주가는 지금 요 선에 있잖아요. 그래서 전고점인, 네, 이 전고점 여기까지 상승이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여기 첫, 첫 번째 이것도 도장 깨기죠. 여기 돌파하고 그 다음에 여기 돌파하고 돌파해서 정말 이렇게 여기 구간에서 사셨던 분들도 손절 아직 안 하셨다면 당연히 수익권으로 가실 수 있도록, 예, 한화오션이 정말 무럭무럭 자라듯이 계속 상승을 이어갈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사 분기 발표된 매출액 늘어났었고 영업이익은 거의 여섯 배 정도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도 늘어났다는 거 한 번 더 제가 확인을 시켜드렸고요. 이제 정말 수급 살펴보셔야죠. 수급은 간단히 아까 차트에서 봤을 때 외인 비중이 여기 보시면 올라가다가 주가 꺾일 때 잠시 내려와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주가처럼 계속 같은 흐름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준다면 외인 비중도 올라가 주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그리고 좋은 소식은 전일에 많이 빠졌는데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좋았는데 오늘은 이 물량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부분은 계속 종가까지 흐름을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여기 보시면 전일 외국인이 네, 프로그램 매수도 전일 많이 들어왔지만 외국인 매수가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매도하던 게 예, 이틀 동안 매도했었잖아요. 이게 이제 매수로 전환이 되는 거 아닌가 예상을 했었었는데, 예, 그런데 오늘 소량이긴 하지만 매도가 잡혔습니다. 그래서 설마 하루 만에 바뀐 건가, 진짜 변덕인 건가, 네, 이 부분 살펴보셔야 되고, 반대로 기관은 예, 삼 일 동안 매도세였습니다. 기관도 바꿨나요? 예, 변덕인가요? 기관은 또 오히려 매수세로 돌아섰다는 거. 그래서 보통 투신이 좀 앞장서서 나아가는데 이번엔 반대로 연기금에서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연기금이 삼 일 동안 매도세 이어가던 거 지금 오늘부터 매수세 시작을 했다고 판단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물량이면 충분히 이제 매수 시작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도 되고, 단지 요 투신도 삼 일 동안 이 매도했던 거 다시 매수세 들어왔으면 하는데 이 오후장에 이 투신도 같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예, 계속 살펴보셔야 될 부분이고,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 네, 여기에 지금 매도세이긴 하지만 매수 들어오는 증권사 굉장히 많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매도할 만큼 했고 이제 매수 늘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외인이 매도세지만 물량도 작고 매수세로 돌아설 수도 있다. 하루 만에 변덕일까 아닐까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요거 창구들 들어오는 거 보니 변덕 아니고 이 매도에서 매수로 바뀌는 과정일 뿐, 그러니까 오늘 매도로 시작할까 했지만 주가도 올라가고 다시 매수세를 늘려가면서 예, 그렇게 판단이 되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건 스탠리가 제일 상위에 있네요. 그럼 모건 스탠리만 좀 살펴보시면은 봐도 예, 매수 물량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부터 매수를 했었고 십사만 삼천이백 원까지도 매수량이 있습니다. 사만 원 아까 찍었었다 조금 살짝 빠지긴 했는데요. 십사만 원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외인들 십사만 원 이상의 물량이 꽤 있다. 그래서 요 십사만 천오백 원대에서는 일부 매도가 이제 더 많은 거로 나오긴 하지만 더 높은 가격대에 물량이 있는 걸로 봐서 외인은 십사만 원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되지 않을까. 그럼 한 군데만 봐서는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다음에 다른 곳을 보려고 하니까 모건 스탠리 말고는 네, 상위에 링크된 데가 없습니다. 그럴 때 제가 신한투자증권을 보시라고 하는데요. 신한투자에서 외인이 거래를 많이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역시나 네, 매수가 많고 가격대도 십사만 삼천이백 원, 십사만 천오백 원, 예, 비슷한 상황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매수세 늘려야 된다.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 하시면 기간을 더 늘려보겠습니다. 일단 육십 일을 늘려볼까요? 그러면 네, 증권사들이 많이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외국인 증권사만 살펴보셔도 한눈에 봐도 매수가 더 많고 가격대들이 아까 십오만 원 근처, 십사만 구천 원, 맥쿼리 같은 경우 십사만 구천 원 많죠. 제이피모건도 십사만 구천 원까지도 있고 십사만 칠천 원. 예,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십사만 원에서 당연히들 십오만 원 구간까지는 최소 더 올려야 된다. 그런데 이 십오만 원만 올리고 말까요? 저는 더 올라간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여름 김에 더 보시면 뭐 메릴린치도 매한가지로 십사만 구천 원, 네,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이거는 육십 일은 다시 오 일로 바꿔놓고요. 다시 다음 내용 더 살펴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비중 살펴보시죠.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네, 순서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제가 맨날 말씀드린 내용 기억하시죠? 적어도 외인들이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는 프로는 고수합니다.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일 지금 십일 점 일이고 오늘 십일 점 일인데 매도세잖아요. 그래도 줄여도 십일 퍼센트 아래로는 안 간다. 그래서 이 비중은 내일 확인이 됩니다. 오늘 아니면 여섯 시 이후에. 그렇지만은 일단 내일 영상에서 제가 네, 역시나 십일 퍼센트 안 깼죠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 현재는 매도세라는 거, 하지만은 증권사별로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거, 그리고 십오만 원 이상들 올려야 된다는 거 확인하셨고요. 여기 공매도 보시면 공매도도 제가 많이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사 퍼센트 이상인 것부터 먼저 찾으세요 라고 하는데, 네, 아예 없네요. 그래서 한화오션은 일단 공매도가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단지 여기 보면 십삼만 칠천 원, 그리고 십사만 원, 십사만 원. 일단 공매도 평균가를 물량도 줄이고 하면서 십삼만 칠천 원까지 내려놨습니다. 그런데 와중에 또 천삼백 원까지 고점을 네, 십사만 원에서 십사만 천삼백 원까지 또 올려놨습니다. 이 공매도 불쌍하게도 에코프로에서 아주 보기 좋게 당했잖아요. 제 프로 영상에서 네, 공매도 눈물의 손절을 했습니다 라고 찍어드렸던 내용이 있어요. 공매도라고 백 퍼센트 승률 자랑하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만 해도 이십삼만 칠천 원 이상 가면은 네, 되사든지 아니면은 뭐 비중을 줄이든지 해야 되는데, 아니면 손절을 하든지, 그래서 열심히 눌렀는데, 그래서 아까 우리 설명드리는 와중에도 십사만 밑으로 살짝 내려갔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외인 결국엔 매수세로 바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외인들 매수 들어오는 거 보셨죠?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고점이 얼마나 더 높아질지는 이따 결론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 목표가 보시면은 제일 많은 게 십팔만 원. 제가 이 뉴스도 설명드렸는데 디비증권에서 십팔만 원을 네, 목표가 설정했다고 하지만 제가 또 그 말도 했습니다. 이미 십팔만 원 있는데요 라고 했었는데요. 그래서 현재까지는 십팔만 원이 가장 높은 목표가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질문 나오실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 보안의 추세가 상승인 건 맞는 것 같으니까 저는 그 십팔만 원까지 기다렸다가 매도하면 될까요? 라고 하실 텐데, 요 매도 부분을 도와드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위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칠오오에 칠칠이삼 번. 네, 이리로 문자 하나 아니면은 한화 오션, 그냥 오션만 남겨주시던지 아니면 한화 오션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요 매도점을 문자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요거 딱 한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문자 가시면 전량 다 매도하신다는 거. 그런데 타점만 가면은 좀 의아하잖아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팔라고 하지? 그랬잖아요. 그래서 타점도 가고 일정이 갑니다. 일정 언제 실적 발표를 했었고 또 다음 실적 언제 발표하고, 제가 전일 영상에서 일정 다 알려드렸죠. 실적 언제 언제 발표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제 뭐 컨퍼런스 같은 거 잡힌 거 있으면 또 알려드리고, 또 하나는 전망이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전망 다 알면은 예, 흐름이 읽혀집니다. 그래서 정말로 타점이 문자가 왔을 때 충분히 수긍을 하시면서 정말 미련도 없고 욕심도 없이 전량 매도하셔야 된다 그랬습니다. 네, 그때는 정말 전량 매도가 가능하시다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숫자 오 있습니다. 이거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전화번호를 한 번 더 적어 놓았습니다. 공육칠오오에 칠칠이, 아이고, 네, 그래서 문자로 한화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뭐 오션 아니면 한화오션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컴퓨터 사용하시는 분들 요 밑에 보시면 더보기 있잖아요. 예, 영어로 된 링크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제목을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에 대해서는 설명을 들었고, 두 번째는 좀 전에 예, 이거 더보기 누르신다고 그랬잖아요. 예, 요거부터 설명드려야겠네요. 그렇게 하시면은 설문지가 나옵니다. 이 설문지는 구글 설문지예요. 그래서 이거 작성하시면 소통방 입장하시고 교육 자료 받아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요 세미나 부분은 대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요즘 비대면 시대지만 대면으로 진행된다는 점. 그래서 찾아오시기 좀 고생스러우시잖아요. 그래서 집에 가실 때 빈손으로 가시지 마시라고 귀가 선물로 포트폴리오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이 매집 종목이라고도 하고 히든 종목이라고도 하거든요. 그리고 뭐 단타 종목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네, 이거 설명을 드리면 예를 들어 볼게요. 한화오션을 종목을 드린다는 게 아니라 예시를 들어보면, 네, 요때 매집을 했으면 딱 좋았죠. 그래서 요때가 기간이 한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드리는 종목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평균 한 달 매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승을 해서 네, 요때 최고점 찍었죠. 그래서 장대 음봉 나오면서 아, 이거 추세가 꺾이는구나 이렇게 판단이 될 때 그때 이제 매도를 하시게 되고요. 또 다시 내려와서 이거 주황색 최대 매물대잖아요. 최대 매물대에서 한동안 횡보할 때 기간이 일 개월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때 다시 매집을 하고 또 다시 올라가서 네, 그러면 여기서 매도를 했을까요? 아니면 추세 더 이어갈 거라서 아직 매도를 안 하고 더 갈까요? 이 부분은 지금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화오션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드리는 히든 이 매집 종목에 대해서는 매수 타점 다 알려드리고 매도 타점을 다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이 한화오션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서 매도를 하는지 더 갈 거라서 이때 매도를 하는지 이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거고, 여기도 한 가지만 따라주시면 되십니다. 매도하실 땐 전량 매도라는 거. 네, 요것만 지켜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한화오션 설명을 드리면 오늘 잘 올라가고 있고, 여기 네모 박스 검은색 혹시 보이실까요? 제가 다시 그어드리면은 네, 딱 요 구간. 그래서 지금 오늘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보시면 지금 몸통 계속 키워갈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아래 꼬리는 저점을 찍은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의 저가가 있기 때문에 꼬리는 달려 있지만 몸통이 요만했던 게 또 요만해지면서 지금 계속 몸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 네, 요 매물대의 상단까지 아직 도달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소한 요 상단까지 도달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이 두 날 보이실까요? 요 날에 키를 맞춰야 된다. 그래야지 이 추세가 올라가다가 예, 횡보하면서 박스권 그리고 있었잖아요. 최소한 여기 살짝 내려온 요게 여기 이 박스권 구간까지는 올라가 줘야 이전에 그 추세 이어가던 걸 또 다시 이어서 정말 계단식으로 다시 상승을 하려면 오늘 최소한 이 횡보 구간까지는 올라와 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어가면서 이 가격을 숫자로 써드리면 사만 삼천칠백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고가가 십사만 이천삼백 원, 네, 아직 부족했었죠. 그래서 장중에도 이 고가를 더 돌파를 해서 최종적으로 종가가 사만 삼천오백 원에서 사만 삼천칠백 원 요 사이에서 마감이 된다면 이 차 랠리 또 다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거래량은 제가 아까 오후장도 남았기 때문에 더 올라갈 거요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속도라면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 한참 하향 그리다가 살짝 고개 들은 거 보이시죠? 알에스아이는 제가 아직 구간 충분히 남아있어서 상승 많이 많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네, 이 고가 십사만 이천삼백 원이 과연 십사만 삼천오백 원에서 칠백 원까지 가주는가, 이거 확인하시고 내일 영상에서 네, 요 매물대 상단 지지 밟고서 이 차 랠리 또 어떻게 가능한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너무너무 좋은 게 월요일 날 실패했었던 이평선 지지를 오늘 일선, 십일선 모두 클리어했다는 거. 그래서 내일 오일선마저 지지하러 네, 도전하겠다는 거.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만 마치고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꾸준히 시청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오후 시간 되세요.